핫이슈 유튜브 인사드립니다. 2024년 6월 넷째 주 6월 17일에서 6월 23일까지 업로드 영상 주간 인기급상승 조회수 탑 쓰리 영상을 소개해드립니다. 주간 인기급상승 조회수 탑 삼위는 유튜브 채널 치즈필름 구독자 수 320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스튜디오 치즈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영상 제목은 친구의 부탁입니다. 현재 영상 조회수는 165만입니다.
친구의 딸을 돌봐주기로 했다. 들어와.
실례합니다.
아는 형님이 일본에서 자리 잡고 딸과 둘이 살고 있는데 이 방 쓰면 돼. 딸이 고등학교를 한국으로 다니고 싶다고 해서 내가 돌봐주기로 했다. 미안! 뭐가 묻은 거지? 뭐야? 피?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앞으로 제 속옷은 제가 빨게요.
배고파? 뭐 줄까?
아저씨, 저희 생활규칙 같은 걸 정해야 하지 않을까요?
규칙?
화장실이나 방에 들어오는 거나 세탁.
어.
아니, 어떻게 화장실 문고리가 고장나 있을 수가 있어요? 어, 잠글 수 없는 화장실은 너무한 거 아니에요?
혼자 사니까 화장실을 잠글 일이 없었다.
제 방은 문 안 고쳐도 되니까 들어오기 전에 최소한 노크라도 해주세요.
그래.
그리고 혹시 아저씨 패티시 같은 거 있어요?
티슈?
속옷을 좋아한다든지.
그런 거 없는데?
그럼 저번에 제 팬티 갖고 뭐 하신 거예요?
아, 그거는 그 뭐가 묻어 있었어가지고 그 피?
네?
그
솔직히 화장실이랑 제 방 문고리도 그렇고 아저씨가 변태가 아닌가 걱정하고 있었거든요.
생각해보니 그럴만하네. 미안해. 근데 진짜 고의로 그랬던 건 아니야.
진짜죠?
그럼.
그럼 저도 아저씨 믿을게요. 아, 그래도 저 없을 때 제 방 들어가는 건 하지 말아주세요.
그래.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그래, 잘 다녀와. 아, 오랜만에 쉬는 날이다. 청소나 해볼까? 얼른 청소기만 돌리고 나오자. 하필 속옷 바구니를. 어? 가장 큰 실수를 하고 말았다.
다녀왔습니다.
어, 왔어. 그, 효민아, 아까 방 청소하다가 뭘 깨트렸는데, 미안.
네?
그게 실수로.
무슨 실수요?
청소하다가
그렇게 제 팬티가 갖고 싶었어요?
바구니 엎은 걸 알았나? 그게 사고로 일어난 거라.
그런 팬티만 갖고 가면 되지 목걸이는 왜 깬 거예요?
미안.
아저씨 진짜 싫어요.
네? 엄마 유품이야? 그 목걸이 효민 엄마가 죽기 전 마지막 생일 선물로 준 거거든. 효민이 엄마는 암으로 죽었다. 정말 대형 사고를 쳤네. 내가 시계 수리하는 데 찾아놨거든? 내일 내가 가서 바로 고칠게.
신경 꺼요.
어?
저한테 신경 꺼달라고요. 아빠한테 나간다고 얘기했어요.
그래? 아까 기태형이 그런 얘기는 안 했는데.
준비되는 대로 나갈 테니까 그때까지만 신경 꺼주세요.
효민이에게 나는 변태, 어머니가 준 유품까지 부순 아저씨다. 미안하다. 같이 사는 건 무리겠지.
어, 효민아. 배고프. 정말 서로 없는 사람처럼 지냈다.
야, 네가 그렇게 대단해?
내가 널 왜 좋아해야 하는데?
내가 너 좋아하니까.
얼굴 좀 반반하다고 사람 마음 무시해도 돼?
챙기지 말고 그냥 놀자니까.
나 너네 싫다고.
아, 근데 아저씨 뭐야?
나 쟤 보,
저한테 신경 꺼달라고요.
자가 아니라 그냥 지나가는 아저씨.
계속 그렇게 보고 있으면 아저씨고 뭐고 처 맞는 수밖에 없거든요?
나이 먹고 고딩한테 쳐맞으면 존나 쪽팔리지 않겠어요?
어, 그래. 지나갈게.
나 너네 싫다고!
효민아, 너 입술에 피. 하지만 학교 일진 무리는 집요하게 효민이를 괴롭혔고 정도는 점점 심해지고 있었다. 어떻게 된 거야? 이제 선을 넘는 것도 금방일 거란 생각이 들었다. 그리고 한 번 선을 넘으면 돌이킬 수 없다.
뭐야, 이 새끼. 개새끼가, 너 이제 뒤졌다.
이거야?
너 뭐하는 새끼세요? 잠깐만요. 오지마, 오지마!
세 사람의 아킬레스건을 잘랐다. 고등학생 아킬레스건 절단 사건은 세간의 큰 이슈가 되었고 사건은 생각지도 못한 방향으로 흘렀다. 유명세 때문에 효민이를 괴롭혔던 애들은 학폭 가해자로서 대중의 도마 위에 올랐다. 그들에게 당한 수많은 피해자가 다양한 채널로 등장했다. 그리고 나를 정의의 사도로 추앙하는 사람도 생겼다. 하지만 나는 정의로서 그들의 아킬레스건을 자른 게 아니다. 아주 사적으로. 좋아하는 형님의 딸을 구하기 위해 그랬을 뿐이다.
아니죠.
눈치챘나? 아니야. 그래도 모르는 게 나아. 휘말리면 좋을 거 없으니까. 뭐가?
아니에요.
이렇게 일은 일단락되었다. 나는 자수를 했고 초범인 점과 수많은 사람들의 탄원서 그리고 피해자와 합의한 점이 참작돼 3년형이 나왔다. 3년 만에 집이다. 먼지가 수북할 줄 알았는데 의외로 깨끗하네요. 어? 효민이? 너가 여길 왜? 어?
왜 그랬어요?
어?
3년 전에. 왜 그랬냐고요.
어떻게 하면 걔들이 널 괴롭히지 않을지 다른 방법이 생각이 안 났거든. 미안.
기다렸어요.
나를?
네. 3년 동안 집 돌본 저한테는 안 고맙냐고요.
아니, 너도 고맙지. 원래 이런 성격이었나? 근데 학교는?
오늘 공강인데요?
공강? 고등학교도 그런 거 있어?
고등학교 졸업했죠. 저 이제 스무 살이에요.
맞다. 3년이 흘렀지. 어.
여기 김재성 아저씨 집 아니에요? 어, 맞는데요? 누구?
아, 동식이 형 따님이구나.
네, 누구예요?
아, 그 교도소에서 친해진 형님이 있는데 그 형님 출소하기 전까지 잠깐 맡아주기로 했어.
네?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어서 와. 잘 부탁해.
헐.
주간 인기급상승, 조회수 탑 2위는 유튜브 채널 노빠꾸 탁재훈, 구독자 수 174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채널로 탁재훈의 유튜브 채널입니다. 영상 제목은 다나카, 오구라 유나, 재소환된 노빠꾸의 전설입니다. 현재 영상 조회수는 170만입니다.
이분들을 좀 강도 높게 저희가 취재를 해도 되는 게 사실 이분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노빠꾸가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 두 분의 조회수가 엄청난 분입니다.
어, 그래요?
여성 조회수 1위 분과 남성 조회수 1위 분 두 분을 같이 모셨습니다.
들어오세요.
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久しぶりです。久しぶりです。 오랜만에, 오랜만에, 그대로, 그대로 듣고 싶어.
아, 저희?
예, 예.
취조라고 말한 건 맞아요?
첫 조사부터 이거 외국분들을 조사를. 하고.
아, 이 두 분 조회수 합쳐서 거의 2천만.
すごいですね。
네, 2천만이면은 사실 뭐 영유아 제외하고 전 국민이 다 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 후로 오구라 유나 씨가 참 잘 됐어요. 그죠?
네.
잘 됐는데 인사가 없어?
아, 감사합니다.
네.
이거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뭐예요? 스프레이?
어, 그걸 뭐 선물로 드릴게요.
아니, 거기. 미스트. 여기 입, 입 가에 뿌리지 말고. 어, 혀를 내지 말고.
여기서 다 해먹고 일, 해먹고 일본으로 가, 튀었어요?
네, 왔다 갔다 하면서. 네. 네?
튀었냐고.
줬어?
あ、韓国でいっぱい食べた後に日本帰って、あ、ハッピーハッピーしました。
응.
이번에 통역사인가요?
そうですね。 저번에도 12개 만나서 통역사로 일한 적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일본에서 너 활동을 좀 하고 있어요?
네, 열심히 하고 있어요.
무슨 활동을 하죠?
야한 활동?
아, 신작이 나왔다는 소식인가요?
아, 예.
진짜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여러분 꼭 보세요. 보세요.
요거 보시면 오른쪽 상단 위에 그 신작으로 가는 링크 있으니까
일단 끝나고 좀 다운 좀 받아주세요.
제가 다운 안 바꿔도 볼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두 분, 아, 오늘 조사를 하겠는데, 오구라 유나 씨, 이제는 통역이 필요 없을 정도로 한국말을 다 알아듣습니까?
거의 다 알아들어요. 네.
많이, 많이 지금 뭐 많이 늘었어.
다 알아듣는다. 한국 남자를 만났어요?
네. 비밀이에요.
혹시 일본에서 다나카 씨랑 이렇게 만난 적이 있습니까?
나 없죠.
없죠, 네네.
아, 한국에선 있고
아, 없어요.
아, 일하면서, 일하면서.
네.
어떤 일이요?
아, 그 일 아니고. 아직까지는 제가, 네, はい,そうです. 그 다른 일로 게임, 게임 관련된 일을 같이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오구라 유나 씨는 현재 노빠꾸 탁재훈에서 1100만 뷰를 돌파하셨고 현재 조회수 1위입니다.
와.
다나카 유키오 씨는 어, 남자 게스트 조회수 1위입니다.
はい.
650만. 650만이면 거의 700만 원 이제 눈앞에 두고.
そうですね.
사실 남자 게스트의 무덤인데.
유나 씨, 우리 다나카 씨 별명 알고 있어요?
네. 고추남, 미나.
예, 예, 예.
춘춘남이 아니고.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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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Flower, flower, flower.
무슨 뜻인지 알아요?
음, 거기에 자신 있는 남자?
그건 아니고.
자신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예. 제가 말하는 거는 꽃, flower, flower.
플라워?
はい, sunflower とか.
Sunflower면 해바라기를 얘기하는 건가요? 해바라기!
Sunflower.
눈이 들어온다 뭐 그런 뜻인가요?
그런 의미도 있고, お金 많이 벌고 싶으지. 가난했잖아요.
아, 그죠.
Hungry 했으니까 벌고 싶은 마음도 있고, 그, 시술을 하지.
어.
그 챌린지.
はい, challenge.
그걸 좀 여기서 보여주실 수 있습니까?
아, そ れ 해, 해드릴 수 있죠.
오.
아래, 아래, 뭐 말리는 아가씨.
어, 표정도.
입을 꼭 그렇게 해야 됩니다.
そうです.
손가락 엣지가.
어, 어.
어, 이 춤이 지금.
어, 휴대폰 본다, 어. 어. 아, 저, 나.
뭐 말리는 아가씨. そうです. 다르네요.
어, 아,
역시 어, 아이돌은 시그니처.
아, 여기까지밖에 모르는데.
そうです.
어, 어,
자는 거? そうです. 볼, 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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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앞으로.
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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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そうです. 와.
얼마씩 벌었는지 여기서 얘기하세요.
돈 들어오는 통장이 제 통장이 아니고 우리 회사 통장이라서 저도 정확하게는
김홍남 씨를 데려와가지고 그럼 조, 조사를 하면 됩니까?
뭐 그래도 되, 되기는 합니다.
그럼 네가 또 나올 거잖아.
뭔 소리예요? 제가 어떻게 나옵니까?
빨리 갈아입고 오세요.
제가 김홍남이 아닌데 어떻게 또 나와요?
저희, 저희도 그 장난질에 넘어가지 않아요.
저는 김홍남이 아닙니다.
어, 우리 아나운서를 하면서 하는 그 짤이 또 화제가 된 만큼 뭔가 DJ도 약간 그런 식으로 하면은 <laughs> 저 괜찮잖아요. 아, 아, 리듬을 타는 거니까.
이- 이렇게, 이렇게.
근데 그때보다 생각보다 잘 지금은 많이 실력이 줄어들으신 것 같은데.
저또 맞대. 같이, 같이 걸리면 잠깐만. 오, 잠깐만요. 그때만 좀 뒤에 있겠습니다.
그 한국 남자는 이제 사랑을 나눌 때 너무 바쁘다.
네네.
시형사. 네, 시형사 대본대로 해줘.
유나가 한국 남자는 할 때 너무 바쁘다고?
바쁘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아, 시형사.
뭐가 뭐가 바쁩니까?
어려운 대본 소화해냈어. 이제 좀 쉬도록 해.
알겠습니다. 뭐, 왜 뭐가 바쁩니까?
자세가 너무 바꿔요. 한 자세로 할 수 없어요?
아, 아 백일까봐.
어, 시형사.
그리고 무릎
답변도 아주 좋은데? 푹 쉬어.
아니 그래도 너무 한 자세로 하면 아, 그만할까? 그러면 그 본인이 다 맞춰주는데 본인만의 그 시그니처 모습을 좀 볼 수 있습니까?
시그니처 모습이요.
본인의 대표적인
아, 지금 말씀하신 게 자세를 취하라는 거예요. 아, 뭐 이런 질문이, 어- 뭐 이딴 질문이 어디 있습니까? 아니, 자세를 한번 취, 게스트를 불러놓고 자세를 취하라고요? 이렇게까지 저급한, 뭡니까, 이게?
아, 네, 잘 놀다 갑니다. <laughs> 지금까지 너무 너무 감사했습니다. 예. 또 새로운 또 형사가 있으니까 예, 잘 챙겨주시고.
어, 시그니처를 물어봤어요,
예.
제 자세를.
다나카.
어. 받지 마. 그러면 너가 받으면 나 못 나가 이거. 차라리 나 혼자 욕 먹을게.
뭐 서 있지도 못하네, 제대로. 예, 그렇게 저기 한 적이 없습니다.
아우 너도 좀 서라 좀. 아유.
신형사. 아직도 모자란가 봐. 아직도 좀 모자란가 봐.
아니 또 그 광고 제품이 좀 예쁘게 잘 나가야 되니까. 예.
음, 저 세상 가기는 뭐 진짜 충분했는데.
아니 오래 버텼죠. 아무것도 없었는데. <laughs> 지원 형사님도 우리 지원 인턴도 남성분들한테 인기가 많잖아요.
네.
우리 유나 씨한테 본인이 잘 쓰는 그 좀 뭐 남자 꼬시는 방법.
네. 저도 쇼츠로 배웠는데 좀 힙하게
어.
어, 어.
가서 우리 오늘 서로 거 리스펙할래? 막 이런.
서로 거.
서로코? 서로코? 서로코?
서로 거를 어떻게 리스펙을 하지?
서로 아 서로 리스펙 하자고.
그러니까 뭐 하는 거 리스펙, 일하는 거나 뭐.
아, 그렇게 요즘 flirting을 한다고요?
네.
아니 난.
옛날에 어떻게 하셨?
술 한잔 더 해야지.
어 이거 개콘 생활 사투리에서 온 것 같은데.
옛날에 그렇게 했죠.
할아버지 아니.
그치. 할아버지가 아니고.
맛있어지는 주문. おいしくなれ,おいし くなれ, 뭐해 뭐해 뀨.
아, 저거 있었죠.
상, 어, 삼키면 안 돼요.
맛이 어때지는지. 뱉으셔야 되는데.
이거 어디다 몇
おいしい、おいしい。
아, 있- 어, 다행이다.
드시면 안 된다니까.
네, 오이시래잖아요.
모르겠어요. 입에 들어오면 다 드시나 봐요.
주간 인기급상승, 조회수 탑 1위는 유튜브 채널, 채널 십오야, 구독자 수 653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채널로 TVN 소속 나영석 사단과 신원호 사단에서 제작한 예능 콘텐츠를 매주 업로드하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영상 제목은 5화 풀버전 마지막 날이 밝았습니다. 지락이의 뛰뛰빵빵입니다. 현재 영상 조회수는 350만입니다.
다리 길어 보이게. 다리 길어 보이고 허리 잘라고 골반 나오게. 다 찍으셨어요? 확인 한번 해드릴게요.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다시 보여주세요.
잠깐 나와 함께할 뛰 나와. 그건 바로 나.
띠띠!
어, 그걸 알아요?
마로니에 칵테일 사랑. 너무 좋다.
Everybody groove.
여기 갈 수 있네. Morning. 오늘은 누가 운전하죠?
네, 그래, 그래도 예뻐.
그래도 왜 친절해.
예뻐요.
자, 일로 오세요. 약간 미세먼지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bye 저희 브런치 먹으러 가요.
어디 가니? 나 좀 데리고 가. 야, 같이 가.
피디님 안 돼요. 아, 야, 영지야, 이것도 괜찮다. 북마이크처럼. <laughs> 인생 어차피 혼자 사는 거 아니겠어요? 이런 단체 생활 어떠세요?
야, 그 정도 찍어주기만 해도 괜찮아. 영지처럼 이마에만 안 되면 돼.
알았어요.
이상 핫이슈 유튜브였습니다. 인기 급상승 영상, 유튜버 랭킹, 핫이슈, 핫인물, 뉴 10만, 100만 1000만 유튜버 소개는 핫이슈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 언제나 행복하세요.